자, 안녕하세요. 낚시를 좋아하는 3D팬 왕초보 잼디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이 쭈꾸미 대첩, 예, 실제로 제가 느끼려고 군산 대야도, 예, 대야도까지 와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일단 한번 이 풍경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그만 게 하나 온 것 같은데 어떻게 왔는지 볼게요. 또 줄에 걸린 건지 모르겠네. 아, 예. 보이시나요? 예, 요즘은 지금 사이즈들이 좀 작아요. 예, 사이즈 작아가지고. 근데 요런 게 또 조사님들이 많이 오셨네요, 보니까. 우리 옆에 계신 분, 우리 형님이 유정란, 예, 저한테 굉장히 또 이 참 정말 맛있는 유정란을 줘가지고 또 왔어요. 어우, 잼디가 이 스피닝 릴만의 이 매력, 찍찍찍찍. 이야, 이것 때문에 이 두 종류를 못 버리겠다니까요. 어우, 이거, 예, 예. 이렇게 씨알이 작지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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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우, 지금 뭐, 마이크, 유선 마이크 선에, 지금 핸드폰 저기에 굉장히 난해하네요, 보니까. 난해합니다. 아, 그래도 또 한번. 아싸! 찍찍찍찍찍 찍찍. 이 맛에, 이 맛에 스피닝 릴을 쓰는 거예요. 저는 베이트를 안 써요. 왜? 아유, 좀, 여봐, 이렇게. 줄하고 이렇게 같이 걸렸어. 두 마리. 보이시나요? 쌍거리. 아, 잠시만요. 뭐 줄 걸리나 말거나 난 신경 안 쓰고 나는, 야, 요게 지금 쭈꾸미예요. 보이시나요? 엄청나게 작죠? 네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자, 잠시만. 아, 제가 왼쪽으로 또 릴링을 하다 보니까 왼쪽에 지금 제가 armband에다가 이 휴대폰을 해놓은 상태라 가지고, 야, 이게 지금 계속 풀어지네요. 릴링을 하다 보니까. 근데 지금 전부 뭐 저를 도와줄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. 우리 저희 교수님, 김영기 교수님도 지금 오셨는데 낚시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인데 지금 거의 웬만하면 저를 도와줄 텐데, 지금 잡으시기 바쁘고, 저 옆에 박 PD님, 혼자 하기 바빠? 진짜 세팅만 해주고 저 지 혼자 하는 거야 그냥. 예. 그러는 거 아니야? 아, 좀 도와줘야 되는데 뭐, 아니 자기가 이게 쭈꾸미 앞에 뭐 형 동생 없고요. 뭐 없어. 의리 그런 거 어딨어. 저기 뭐 저 이호미 팀장님, 혼자 계속 그냥, 나 진짜 답답하네.
왔습니다. 아우, 한 마리. 아, 왔나요? 안 왔나요? 어머, 안 오면 안 했어요? 안 왔나 봐. 왔네요. 조그만 거 봐, 역시. 예. 예, 요렇게 이렇게 조그만 게 잡혔을 때도 제가 이 잼디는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때? 나보다 더 많이 잡는 것 같은데? 아니야? 조금만 잡어. <laughs> 자, 오늘, 잼디, 군산 배호피싱에서 우리 이제 지인분들과, 독배를 예약을 한 겁니다. 지인분들과 1회 고인돌 피싱 낚시대회를 해가지고 참가를 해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진행했고요. 잠시 후에 우리 유명하신 우리 박채원 PD님 라이브 방송, 예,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. 예, 그러니까 많이들 방송 참가 볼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잼디는 이제 다음번 시간에 만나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